이번 여름에만 못 올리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항상 겨울에만 이상하게 브이로그를 찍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참 희한하죠? 저는 지금 일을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일을 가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까 싶어가지고 켰는데 우리 집 앞에 경찰 있어. 왜 저기 있는지 모르겠어. 어? 쟤 내 친구인 것 같은데? 일단 정말 이런 확률이 있을 수가 있어요. 안에 들여다봤는데 제가 아는 친구인 거예요. 진짜 이런 우연이 있을 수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저 경찰 친구는 저한테 이제 타투를 두 번이나 받으러 왔던 친구고, 이제 어디 사냐, 넌 뭐 하냐 이런 스몰 토크 하잖아요. 이제 타투를 하면서 이제 자기가 경찰관이다 이러더라고요. 어머, 경찰이야? 그렇구나 이랬는데 또 아니나 다를까 저희 동네가 구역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어디 사는데, 어느 쪽인데, 이런 얘기를 했었고, 거기다가 이제 저희 집 앞에 호숫가가 있는데 그 호숫가 근처야 라고만 얘기했지, 여기는 또 이제 주택가다 보니까 정말 많잖아요. 구역도 되게 많고, 그 호숫가 근처에 이제 구역 엄청나게 많은 구역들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래 하고 그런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끔 경찰차가 이 주위에서 보이면은 혹시나 해서 안을 들여다보고 했는데 방금 <laughs> 지나오는데 뭐야? 쟤야? 아니야? 아니면 어떡하지? 이러고 차를 일단 옆으로 세우고 제가 이제 얼굴만 고개만 쏙 빼가지고 혹시나 몰라서 쳐다봤거든요? 그때 걔가 이제 날 알아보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경찰차 안에서. 그러는데 진짜 너무 반갑네요, 정말.
어떻게 여기서 만나요, 정말? 어머, 전화 왔네? 잠시만요.
어제 괜찮아서 오늘 학교 보냈고.
보냈나? 괜찮나? 안 그래도 아, <laughs> 진짜 오늘 아는 동생인데 이 친구도 언니 오늘 일 가냐고 몇 시쯤 도착하냐고 해가지고 잠깐 얼굴 볼 수 있었으면 봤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아 그럼 나 뭐 11시에 도착한다.
네, 네, 괜찮다.
그때 보면 한 30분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다 하고 <laughs> 오늘 뭔 날이지? 오늘 뭔가 길일인가? 아닌가? 너무 안 좋은 일이 생기려고 이런 좋은 일들이 아침에 일어나나? 좀 약간 불안하기도 하고 좀 아무튼 그러네요. 잠깐 올라가자, 샵에. 안녕하세요. I think, yeah, normally people, a lot of people park right there.
That's where I parked last time.
And then
I walked up and there were, or sorry, I parked, like drove up and there was a ton of cops and I was like, who the heck is this calling me?
I think because of the homeless. Oh, it's crazy.
It's bad in Guelph too. Like, oh yeah.
Yeah, is it?
You know what's weird though?
It's getting worse.
School just started, like the university just started, and there's no homeless.
Uh-huh.
Like, and I'm like, sometimes they put them on like a bus and put them in hotels.
Uh-huh.
So I'm like, I wonder if they did that last Christmas. So I'm like, I'm wondering if they're doing that now.
Uh-huh.
<laughs> Like, <laughs> yeah.
Oh my. Yeah. You can take a sweater.
Oh yeah, my sweater.
Let me measure it. 약간 손님들이 많잖아요, 여기는. 많이 오고 하잖아요. 이제 무슨 직업이든 그렇겠지만은 감정 소모는 어디든지 있는 것 같아요. 다들 일하실 때 그렇죠? 웃고 싶지 않아도 웃어야 되고 말하고 싶지 않아도 말해야 되고 진짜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타투 시작하면은 거의 대부분 손님들도 말을 걸지 않아요. 근데 말을 걸고 싶어하는 손님이 있어. 대화를 하고 싶어하는 손님이 있고. 그래서 참 가끔 맞춰주기가 조금 힘들다. 무슨 일인들 안 그렇겠어요. 다 그럴 거라고 생각해 나는.
이렇게 사이즈별로 프린터를 해서 갑니다. Do you think like you're gonna go more tattoo right here? But let's see. But you want
That's why I said too, I'm like, maybe add some more. I love these leaves.
That's a Momlife. How sad it is.
Yeah. <laughs> Is there any way to like make it go this way instead of?
This way? Oh yeah, leave more leaves. Like I'm gonna draw some empty space, like a fill up with the leaves.
Okay. Yeah.
And then we can, if we don't like it, like we can remove it, right?
Yeah.
Yeah.
Do you like it there? Yeah. I think it looks alright. The aster like you did here was like my favorite. Like I'm obsessed with it.
Really? Yeah.
So I was like, I'm so glad when I saw your thing.
Looks good.
So good.
밖에 비가 와요.
Saturday.
That must be so insane.
Hmm?
太恐怖了，这个
Yeah. Because he has to be. You take my money to be an agent.
Oh. 오늘 이제 일 끝나고 이제 다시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
놀다가 이제 일 끝나고 한 2시간 정도 놀았던 것 같아요. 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데 하늘도 이쁘고 다 이뻐 보이네요, 오늘은. <laughs> 그래서 이제 집에 빨리 돌아가서 이제 제가 밥을 안 하면은 저희 집 남자 2명은 굶거든요. 밥 안 먹어요. 아무것도 안 먹고 엄마 올 때까지 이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빨리 가서 이제 밥 해서 다 밥 먹이기 위해서 이제 가도록 할게요.
Lane departure.
얼른 가서 이제 아들은 지금 밖에서 놀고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아니 지금 옆집 가서 놀고 있다 해서 데리고 오라 했는데 한 10분째 오지를 않고 있어.
나 똥 싸야 돼. 배 아파. 똥 싸.
<laughs> 그러고 간다고?
응. 배가 아직도 아프다.
뭐 먹었는데?
어?
뭐 먹었어?
아무것도 안 먹었어.
입에는 뭘 과자를 먹은 것 같은 이 부스러기는 뭐지?
어. 응, 초콜릿.
<laughs> 아무것도 안 먹었다니? 왜 가방은 저기 널브러져 있지?
몰라요?
도시락은 꺼내놓은 거야?
아니요.
씻고 내려와. 안 되겠어. 너무 칙칙해.
응.
씻고 와요.
몰라요. 제 엄마입니다.